지금 부산 최대 핫플이 광안리거든요.
네.
어, 올해 십일월 달에 만약에 엑스포까지 발표가 부산으로 난다면 더더욱 뜨거워질 거고요.
아, 난리 나겠네요. 그래 되면.
그렇죠. 그리고 지금 상권의 트렌드 자체가 숙박은 해운대에서 하고 소비는 광안리에서 하는 음. 어, 이런 현상이 또 일어나고 있죠.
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어, 코로나가 이제 없어지고 인원 제한이 끝나고, 어, 첫 여름이에요. 이제 곧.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저는 광안리가 더 뜨거워질 것 같거든요.
음, 이미 뜨거운데도 더 뜨거워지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네.
코로나 중에서도 다른 데는 상권이 다 죽었다 하는데 여기는 더 막 빛을 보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는 더 뜨거워지겠죠. 그래서 이제 광안리, 어, 하면 민락동하고 광안동이 있죠.
네. 네.
어, 여기서 어, 어떤 상가가 비싸게 거래됐는지 뭐 땅을 깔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시세 순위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오 위부터 보면 되겠다, 맞죠?
네, 좀 졸이는 맛이 있게 <laughs> 오 위부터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 위는 민락동 칠백이 다시 삼 번지고요.
네.
육십삼 평에 이제 십칠억 오천, 그래서 이천칠백팔십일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위치를 한번 볼까요? 민락동 칠백이 다시 삼 번지.
여기가 동방오거리 근처죠. 조금 더 가야 되네. 네.
예, 동방 오거리에서 바로 내려오면 돼요.
네.
같은 도로 타고. 그래서 뭐 광안리 하면 어떻게 보면 크게 세 개의 도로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해안도로죠.
네.
요렇게는 해안도로. 그래서 road view를 보면 이제 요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네.
어. 자, 두 번째는 이제 여기 지하철 도로. 어, 지하철 라인 따-, 따라서 이제 도로가 있죠.
네.
어, 지하철 라인 따라서는 요런 느낌이고요.
큰 대로변 라인이죠.
그렇죠. 그리고 은근히 알짜배기 라인이 버스 도로 라인입니다.
네.
버스 노선 따라서 네, 요런 느낌이에요.
중간 메인도로.
그렇죠. 그래서 이 세 개 도로를 좀 기억해 두시면 좋고, 요 세 번째 도로가 조금 아쉬운 게 요 중앙분리대가 있는 게 약간 좀 아쉽습니다.
음. 그쵸. 약간 단절되어 있는 느낌도 조금 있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상권이 잘 안 넘어가요. 음, 여기까지 잘 안 퍼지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상권이 퍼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주변에 재개발 호재가 많거든요. 근데 이 초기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어, 진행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느릴 수도 있어요.
네.
어, 이런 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되는데, 요 메이저급 재개발이 있죠.
네.
여기가 이제 광안 이 구역이라고 해서 에스케이 브랜드의 이제, 어, 고급 브랜드로 해서 들어오거든요.
네. 그쵸. 광안자이 바로 옆이죠.
네. 그래서 광안자이가 있고 이제 광안 이 구역이 개발이 되면 요 라인들이 많이 살아날 겁니다. 음, 그러면 요까지 넘어가는 이 심리가 어, 저항, 심리 저항선이 훨씬 또 넘어갈 수 있겠죠.
음. 네. 속도가 조금 더 붙을 수도 있겠다. 그럼 맞죠?
네. 그래서 이제 오 위 땅을 보면 민락동 칠백이 다시 삼 번지 육십삼 평, 건물이 이제 팔십삼 평입니다.
네.
그래서 road view를 한번 볼까요?
네.
음, 조금 땅 모양은 거시기 했는데, <laughs> 네, 실제로 이렇게 보면, 예, 생각보다 전면 노출도가 꽤 괜찮아요.
네, 애매한데, 아, 전면이 되게 좋네요, 그래도.
음.
저는 이런 땅은 괜찮다 봅니다.
네.
그래도 너무 폭이 좁아버리면 전면 물고 있는 폭이 좁으면 조금 별로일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전면이 그래도 크게 물고 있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저도 땅 모양만 보고서는 이거 뭐야 이랬는데, 어, road view를 보니까 생각보다 전면이 노출이 좀 꽤 돼 있고, 그 다음 좋은 게 용도 지역이 준주거지역.
생각보다. 네. 네, 와, 준주거 지역이네.
예, 그래서 더 좋았습니다.
음.
준주거지역 하면 상업지 다음 아닙니까?
그쵸.
음, 그래서 일조권 사선 제한도 안 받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증축을 할 때 훨씬 효율적이고, 그 다음에 요 땅이 있어야지, 어, 나중에 요 땅 있죠.
네.
옆에 땅.
음, 그게 좀 살아나죠.
그렇죠.
네.
이제 이 두, 이거를 사놔야, 이게 있어야 이 땅의 가치를 좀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 뒤에 요런 땅들도 사실 빌라를 지어졌지만, 어, road view를 다시 보면, 요게, 요 빌라가 보니까 구십오 년도 준공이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꽤 오래됐거든요.
그쵸.
어, 그러면 요 땅이 요 중간에 끼어 있어가지고 음. 어떻게든 좀 쓰임새가, 어, 여기에 끼어도 좋고 여기에 끼어도 좋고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건물 정보를 보니까 일종 근생이거든요. 일종 근생이고 또 볼까요?
음, 아, 주택이 없네요.
주택이 없다.
네.
주택이 없으니까 뭐 법인으로 사기에도 좋을 것 같은데 법인으로 샀네요.
네. 예, 역시.
<laughs> 네, 역시.
<laughs>
예. 그래서 주택수에도 포함이 안 될 것 같고 이런 규제들도 영향을 덜 받을 것 같고, 음.
네.
그리고 사실 요즘 요 안쪽 라인들 있죠.
네.
요런 데도 이천오백 이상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버스 노선 메인도로 따라서 이천칠백이면 어, 나쁘지 않게 샀다. 어, 땅 모양은 조금 애매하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뭐 충분히 현재 쓰임새도 나쁘지 않고 옆 땅들과 융합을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큰 땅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역시 이런 불경기라도 좀 괜찮은 땅들은 거래가 이렇게 일어납니다.
맞아요. 예.
음.
너무 신기합니다.
네. 자, 이제 포로 볼까요?
네.
네 번째 비싸게 거래된 땅.
네 번째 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지도를 보면서 어, 어, 이거 내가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위치였어요.
음. 아, 아, 그 정도입니까?
예, 부산, 예, 수영동 삼백사 다시 이 번지고요.
옆 뒷블럭인데. 네. 네.
이백오십사 평이 칠십일억 구천오백, 평당 이천팔백삼십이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와.
일단 토지나 위치는 저희가 마음에 드는데, 어, road view나 현장은 어떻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수영동 삼백사 다시 이 번지.
전체 금액이 좀 큰 편이긴 하지만 평수가 커서 그렇죠.
네. 네. 아, 우리 강장군이 조금만 더 하면 혼자 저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유.
<laughs> 자, 일단 제가 좋은 점은 일단 더블 역세권. 더블 역세권에다가, 어, 요쪽은 이제 바닷가 상권이다 보니까 굉장히 번화하거든요.
네. 네.
어, 요런 데는 이제 우체국도 있고, 뭐, 조금, 어, 제가 개인적으로 사옥 같은 걸로 쓰기에 좀 괜찮아 보여서.
음, 아.
아, 근데 여기 상권이 너무 좋네요.
네. 아, 이미 꽉 차 있네요.
상, 네, 상권이 좋아서 뭐 사옥하기는 아깝겠다.
전면도 길고,
임차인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예, 전면이 보자.
<laughs> 네.
여기부터 해서 여기 요 건물이 통째로입니다.
아, 예, 맞아요. 옛날 빌딩 같은 거예요, 이게.
예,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네. 네.
옆으로 더 갑니다. 더 가요.
와, 이 월세 꽤 나오겠는데.
어, 여기까지인데요. 예, 와, 월세가 어마어마하겠는데?
이게 용적률을 높게 해서 건물을 지어진 게 아니고 가로로 넓게 이런 <laughs> 건물은 좀 신기하다, 맞죠?
네, 네. 음, 그렇죠.
네.
음, 음.
일, 이, 삼 층까지 이미 풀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야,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 장사가 안 될 때 조금 이제 상권이 힘들 때 이렇게 사놨으면 괜찮은 선택인 것 같은데, 야, 부럽네요.
음, 그러니까요. 네. 월세가 좀 궁금합니다.
아,
너무 많은 세입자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렇죠. 여기는 월세도 빵빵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일 층이, 일 층이 개수가 몇 개고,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한 여섯 개.
하나, 둘, 셋. 네.
어, 대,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laughs> 네.
일 층만 맞죠?
그러니까요.
와.
세팅이 잘 돼 있다. 피씨방, 노래방, 술집, 식당.
네. 음. 야, 이 토지랑 건물 정보 좀 볼까요?
용, 네. 이종, 준주거지는 아니겠죠. 이종 삼공사 다시 이 번지.
자, 네.
어, 네. 어, 준주거 지역이네.
네, 준주거 지역이고 상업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어, 여기는 뭐 나중에는 또 용도 상향 가능성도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어, 네. 예. 괜찮네요. 예.
그걸 바라보고 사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네.
뒤에 또 봉구비어 해서 좁길에 또 있네요.
아, 또 있네요.
예.
어.
아, 여기서는 안 들어가네. 어, 여기 보면 야, 요렇게, 예, 여, 여기, 여기 있어요.
아, 옆에, 아, 옆에 구멍에도 임차가 들어가 있네요. 예. 괜찮네요.
야, 어떻게든 월세를 꽉꽉 채워서 봤구나.
예. 이 옛날 모습 궁금한데요. 옛날에 뭐가 있었을라나.
어, 요게 이십삼 년도 일월달 모습이고요.
네. 아, 옛날에, 옛날에도 좋았네요.
이천십 년도 모습. 네, 거의 뭐 그대로 가네요.
음.
이제 한 십팔 년도 너무 카메라가 틀어졌고, 어, 거의, 예, 거의 그대로입니다.
어, 우측에. 아, 네.
어, 이천십 년도부터 그냥 이런 모습이네요.
그렇네요. 네.
임차인만 바뀌고.
음, 상권이 좋은갑다, 여기는.
네.
네.
이제 이런 게 좀 좋은 게, 이제 사실은 팔아서 그렇지, 영원한 부가 세습이 되잖아요.
음. 그렇죠. 네.
여기 월세가 얼마겠어요? 몇 명 중, 뭐 한 중견기업에 연봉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몇 명에, 한 두세 명의 연봉은 나올 것 같은데.
음. 네.
<laughs> 야, 일 층, 자, 보자. 어, 토지는 이백사십일 평, 건물은 사백사 평이고요.
땅도 반듯하고, 예.
그 다음에 단독주택이 좀 섞여 있는 게 아쉽네요.
네.
지금 규제에서는. 음. 그래서 보면, 어, 건물 정보가, 어, 다, 음, 네, 엄청 많아요.
네. 와, 엄청 많네요. 대충 봐도 열 개가 넘어갑니다.
네.
열다섯 개.
이야, 음.
융주점도 있고.
부럽습니다.
네.
자, 이게 이제 평당 이천팔백만 원 거래가 했습니다.
네.
와, 그러고 보면, 그러게, 이천육백보다 사 위보다, 아, 오 위보다 이게 더 좋네요.
이걸 왜 팔지? <laughs> 네. 네.
평당가만 따지자면.
그쵸.
이게 이천칠백인데, 이거 이천팔백이면 이거 사겠다, 맞죠?
네. 네, 그쵸.
네.
더블 역세권이고.
네. 그래서 역시 이런 상가가, 어, 공부를 하면 먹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 삼, 탑 쓰리.
네, 이거는 바다 일선입니다.
와, 남천동 오백오십팔 다시 사 번지고요.
네.
와, 이건 너무 부러운데요. 남천동 오오팔 다시 사 번지.
약간 외곽 느낌이긴 한데, 최근에 그 메가마트가 팔렸잖아요.
네. 네.
맞죠?
앞으로 미래 가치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사실 바다 일선에 삼십억짜리 미만, 삼십억 미만짜리가 잘 없으니까.
네. 음.
오십팔 다시 사 번지.
예. 저는 일단 요 메가마트가 팔려서 어쨌든 주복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리고 요 반도보라 요쪽 라인이 또 계속적으로 재건축 바람이 부는 곳이거든요.
비싸요, 이런 데도. 예. 음.
요 반도보라랑 여기 아파트랑.
그쵸.
네.
또 옆에 쌈지공원 있거든요.
네.
옆에 이제 바로 삼익비치니까.
네. 뭐 view만 따지면 남항, 아, 그 광안대교가 보이는 뭐 으뜸의 view죠.
네. 네.
어.
건물도 약간 리모델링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죠. 요거.
네, 카카오 커피.
이야, 이 너무 알짜배기 상가네요.
좋죠. 네.
야.
이런 건 절대 팔면 안 됩니다.
네.
네.
이거 사신 분 진짜 축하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왜 팔았지?
와.
네.
와, 이거는 뭐, 네, 요렇게.
네. view 한번 보죠. 반대로 해서. 네, 뭐 여기는 뭐 물만 보여도.
네. 음, 여기 또 밤 되면 W가 또 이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용호동 W가. 네, 광안대교 view 들어오고 하면, 어쨌든 삼익비치가 부산에서 제일 비싼 이유는 광안대교 view 때문이거든요.
음. 네.
광안대교 view가 보일 것이다. 어, 뭐, 어, 이러, 그래서 제일 비싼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같은 조건의 상가 아닙니까?
네.
그리고 부산 최고의 이제 부촌인 해운대 우동가, 여기 수영구의 남천동.
남천동.
예, 그리고 위치가 사실 너무 끝내주죠.
네.
그래서 상권의, 어, 효용성도 뭐 나쁘지 않겠지만 상권의 효용성보다는 view에 대한 효용, 효용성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자, 이게 삼 위였고.
네. 이십구억 오천에 나와 있었습니다.
예. 자, 이제 이 위.
이 위. 네.
야, 아까 요 안쪽이었, 이천팔백이었는데 메인에 나와보니까 칠천이백, 거의 곱하기 이가 돼버리네요.
오십일. 네. 메인. 네. 칠천이백. 네.
광안동 오십일 다시 이 번지입니다.
네.
오십이억에 거래됐고요.
네.
칠천이백이십이만 원. 광안동.
곱하기가 된 만큼 용적률을 그만큼 많이 쓸 수 있는 땅이지 않을까.
네.
상업지겠죠.
네.
바로 앞에.
자, 지적도로 보니까 상업지고, 이야, 네.
네. 와, 네모 반듯한 역세권.
네모 반듯하고 오 번 출구 바로 옆입니다.
네.
자, 이거네요.
좌측, 좌측에, 와, 이건 좋네요.
아, 와, 요거네요, 요거, 요거.
네, 네, 리모델링 되어 있네.
네. 이야, 이거도 뭐, 버릴 게 없죠.
임차 풀세팅. 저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뭐, 요런 거 하나만 들고 있으면, 뭐, 음, 네.
네모 반듯한 상업지 더블 역세권의 거의 신축급.
그리고 신흥 부자들이 계속 채워주고 있는, 음, 라인이고.
네. 네. 이런 거는 웃돈 주고 계속 거래가 돼요.
음.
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 매물이 안 나와서 그렇지, 나오면 뭐, 최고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네.
상징성 있죠. 네.
네.
수영에 하나 건물 가지고 있다. 이런 거.
야,
이거 뭐, 나무랄 게 없네요, 이거는.
네, 버릴 게 없네요.
네.
야, 너무, 네, <laughs> 리딩할 만합니다.
이 등 할 만하네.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어, 향후에는 뭐, 나아가서는 요 옆에 땅들, 이제, 뒷땅들을 잘 봐야 되거든요. 이, 이 땅이 사실 이게, 이게 작업이 안 되니까, 뭐, 안, 그 당시 안 팔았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지었는데, 사실 이렇게 합쳤으면 더 최고였죠.
그렇죠. 음. 음.
어, 그리고 요 뒤에까지 합치면 최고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세 필지가 합치게 되니까. 근데 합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워낙 이제 땅값이 비싼 동네에다가, 어, 뒷땅이, 요 앞땅이 꼭 없다 하더라도 쓸 수는 있기 때문에.
네.
이야.
여기 또, 또 가봐야 되겠어요. 상권이 너무 좋네.
네.
네.
자, 이게 이 위였죠.
네.
자, 대망의 일 위는 어디냐?
남천동입니다.
네, 남천동 십구 다시 이십팔 번지고 대지 백십구 평, 매매가 백이십억, 평당 일억대입니다.
아, 역시. 네.
일억 백육십구만 원.
어, 이 불경기 때 백이십억, 백이십억짜리도 거래가 되네요.
네. 네.
네.
남천동 십구 다시 이십.
대출도 많이 안 나올 건데.
아, 평당 일억에 거래가 됐고요.
이 궁금한데요.
음.
어떤 거지? 와, 이거네. 한의원, 네, 한의원 건물이네요.
요거죠. 음.
건물은 좀 오래됐다.
네. 건물이 조금 이제 리모델링이 조금 외관만 리모델링 하더라도 훨씬 나아 보입니다.
네.
요게 이천팔 년도 모습이거든요.
네.
이게 이천이십삼 년 모습이에요.
네.
간판만 바뀌었지 뭐 건물 상황은 맞죠.
거의 바뀐 게 없네요.
예, 그만큼 이게 아마 이런 경우에는 뭐 상속 문제나 이런 게 섞였을 수도 있겠다 싶긴 해요.
네. 네. 음, 아, 그럴 수도 있네요.
예, 손대기 좀 자, 자녀 대해서 어, 손대기가 조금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거래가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이것도 영원한 부가 대물림되는 그런 땅이다, 맞죠?
음, 음, 그렇죠. 아, 그래서 한번 건물 정보랑 한번 볼까요?
예.
음, 일단 상업지네요. 음. 자, 보니까 이제 토지가 백십구 평, 건물이 이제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
네.
음. 주택이 또 요거도 일부 섞여 있습니다.
주택이 들어가 있다, 맞죠? 예.
한 가구가 이래 들어가 있 사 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고, 예, 일 층 휴게 음식점, 이, 또 일 층 하나, 아, 지하가 휴가, 휴게 음식점, 그 다음에 소매점, 의원, 그 다음 사무실, 단독주택.
사 층에 단독주택. 소매장. 음, 네.
어, 지하가 있었구나.
네. 다방이 있네요.
예, 지하에 다방이 있는데 버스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네요.
옛날, 네. 네.
자, 이천십팔 년 정도. 어, 이렇게 지하로 들어가는 길이 있나 보다.
네. 음.
자, 이게 이제 일 등이고, 평당 일억.
평당 얼마죠? 일억이 넘, 와, 평당 일억이.
네, 네. 일억이고.
어, 일억 백육십구만 원.
저는, 어, 참 헷갈리네요. 어떤 게 일, 이, 삼 위가 다 좋아요. 어, 일 등은 이제 어쨌든 부산의 제일 부촌, 음, 부촌의, 어, 땅이 이렇게 거래가 된 거고, 네.
네.
대신 건물이 좀 낡았죠.
그쵸.
그리고 금액대도 평당 일억이면, 어, 요즘 시국에, 어, 그래도 엄청 잘 샀다 이런 느낌보다는 잘 산 거죠.
네.
가치 대비는 잘 산 거지만, 어, 시세가 약간 아쉽긴 한데 그냥 그 가격 정도에 샀던, 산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요거 칠천만 원대는 버릴 게 없고 또 더블 역세권이고, 예.
음. 음. 네. 너무 좋죠. 네. 건물도 깨끗하고.
예. 그 다음에 전체 금액이 오십이억 되니까 이거는 이제 백이십억 되고, 예.
네. 백이십억대. 두 배 넘게 차이 난다, 맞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바다뷰가 보이니까, 네.
네. 이런 거는 너무 갖고 싶네요, 진짜.
그래서 가치별로는 일, 이, 삼 위가 다 좋고, 어, 어떻게 보면 투자 측면에서는 사 번이 또 너무 좋네요.
네. 사 번.
평당가가 확 떨어지잖아요.
음.
음. 사실 준주거지와 상업지 메인 이렇게 하면 이 정도 가격 차이가 나긴 해야 되지만, 어, 그래도 이제 평당가 이십, 이천팔백 하면 좀 의외로 여기가 대로변보다도 안쪽 이면도로가 먹자 상권이 더 알짜배기 상권일 수 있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이천팔백이면, 어, 좀 꽤 괜찮게 거래가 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네. 이거는 한번 실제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보고 싶네요.
네.
동화빌딩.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요즘 핫한 수영구, 광안리, 남천동, 민락동 일대의 이제 토지 상가 거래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살펴봤고요. 또 우리 고정 댓글에 강장군님과 함께하는 이런 상가 토지 스터디 어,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어, 달아놓겠습니다.
네. 네.